자, 그걸 타는 거. 자,
뒤에 타시고요. 뒤에 분. 앞에 두 분 타시고.
앞에, 자, 탈까?
그래서 이 수순이 좀 어려워서 네.
어휴!
사실 이 변화를 저도 잡고 가자. 아마 네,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거의 이렇게 뛰면 한 수 치고 나가는 경우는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드렸는데 이렇게 두고 첫 번째는 붙이는 수고요. 나왔을 때 두 번째 수는 이 두 점만을 꼭 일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쪽 아니면 이쪽이 잡혀서 백이 망한다. 이런 얘기예요.
건물 봐봐.
제가 굉장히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건물 너무 예쁘다, 그치?
시간을 들여서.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 백이 특히 장수 조금 센 이 백을 잡으면 스위스 도착입니다.
카트로 입구에 내리면 저기 직접 예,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나온 대로 참 편한데 그래서 이제 괴롭혀요.
너무 빨리 왔네.
자, 여기로 오는 겁니다. 자, 여기가
카트를 타고 스위스 마을 도착했습니다.
자, 스위스로 왔습니다. 여기는 에델바이스 스위스입니다.
여덟 성도 들리고.
자, 김샘이 간다. 남샘도 간다. 전국 시군구 이백이십칠 개 구역.
오늘은 가평 스위스 마을.
어, 부부가 함께 여행하며 힐링하며 놀며 즐기며 먹방하며 어, 특별한 테마가 아닌 삶을 테마로 움직이고 있는 저 남해 독일 마을 가기에 앞서서 우리 스위스 마을로 왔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에 있습니다. 저 안에서 어, 티켓을 끊고 어, 저기 오래된 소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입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에서 티켓을 깠습니다. 로봇도 어, 실제 사람이 이제 거주하는 스위스 마을. 자, 요들송이 입구에서 울려 퍼집니다. 자, 와서 느낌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네. 어, 여행할 수 없는 이 시기에 마치 스위스 여행하는 듯한 네, 기분이 나네요.
예. 어, 스위스 여행입니다. 스위스 마을이기 때문에. 자, 잠깐만요. 입구에서 차를 한 잔 마시고 갈까요?
뭐야? 할인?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들릴까?
여기보다는 올라갔다가 어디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 예, 앉아서 인터뷰를 잠시 하고. 자, 앉으시죠. 여기 앉으시죠. 자, 일로 앉으세요. 자, 부부가 함께하는 힐링 여행 중 부부 토크 타임입니다. 아, 요들송이 들리고 어, 한번 느낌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음, 일단 건물들이 유럽에 갔을 때 봤던 건물들 모습이라 마치 스위스 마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고요.
예, 예, 예,
예쁜 건물이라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음,
겨울이라 주변은 좀 삭막한데 음악도 들리고 건물 색깔들도 예쁘고.
예. 드론입니다. 드론. <laughs>
<laughs>
음. 자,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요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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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드리.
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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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들.
음.